이이니어이행니어 이행이? 배우. 응. 네. 무슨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에 잠깐 나왔는데 네. 비키니를 입고 피아노를 치더라고. <laughs> 그래서 구독자를 1 0 0만을 모았어. 왜냐면 <laughs> 진짜 억울해 아무도 그 생각을 안 했거든. 아니 아무리 안 해도 그렇지어 이제 이제 거기서 이제 생각이 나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해. 왜 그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라는 말이, 너 내가 옷 입고 피아노 치면 안 봐줄 거잖아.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 이, 이, 이렇게 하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자기는 보니까 자기가 연기자 생활을 몇 년간 했는데 음. 여기서 더 성공하기 힘들 것 같고 아. 유튜브를 해서 내가 이렇게 피아노를 치면은 음. 100만이 되잖아. 그 다음에 내 연기를 하면 되는 거지. 음. 라고 해서 이 사람이 이제 구독자를 80만짜리 채널하고 20만짜리 채널하고 두 개를 만들어 버렸어. 음. 그 다음에 이제는 자기가 시골 내려가서 막뭐 하는 영상을 찍는 컨셉으로 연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 음, 이제 연기를 하는구나. 그 사람들이 보니까. 어, 왜냐면 내가 방송국인데, 아니, 내 구독자가 100만인데, 이제는 날 봐주잖아. 어. 그러니까, 왜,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다라고 하면, 그거를 우리가 좋게 말하느냐, 나쁘게 말하느냐. 똑똑하긴 하다. 뭔가. 그치. 어떻게 생각하면 또 그런 거지. 많은 연기자들이 있잖아. 음. 연기자들은 다 그래도 외모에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사람들이잖아. 이, 이 사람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딱 음. 보니까, 야, 저게 어렸을 때는 자기가 최고 인줄 알았는데 음. 여기 막상 와 보니까 다나 정도가 되는구나. 음. 그럼 난 어떻게 경쟁력을 가지냐라고 하니까 이제 그 방법을 하게 된 거지. 불쌍하기도 하고. 그치 어떻게 보면은 불쌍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이제 부자잖아. 100만 유튜버니까. 100만 진짜요? 100만. 어, 어, 100만. 채널 두 개. 정말 유튜버니까 이제 이 사람이 그거 를 브이로그 같은 거 보여주는 거예요? 어. 예능? 나도 그런 로 하고 싶다 예능. 예능을 했어 결국은 그래서 어, 이행이라 검색해봐 보면 채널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계속 피아노만 치고 이제 그거를 이끌어들여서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거뭐 전원일기 이런 걸 하더라고 막 음. 시골 내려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막뭐 라면 뭐. 헉 컨셉 잘 잡았다 음. 그거 비키니 다음에 그게 나와버리니까 갑자기 훈훈한 느낌이 음. 들면서 음. 이, 아 원래 이런 사람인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음. 딱잘 잡은 것 같아. 응. 그 그런 컨셉. 우리나라 사람들이 응. 물론 뭐 동양 사람들이 다 그러겠지만 응. 워낙 어려 보여가지고 미국 가가지고 몇 살로 생각하냐 물어보면 열여 16, 열여섯 살이라 고할걸아 진짜로? 그 사람 어, 그래도 어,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진짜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워낙에 동안이 오거든 보면 더 많아. 어, 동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너무 많아요. 어, 어. 유지현에 특히 많아요? 특히 아이유도 동안의 대명사고 이 사람 할게 없는 거지 아무리 성숙해 보이려고 해도 잘안 되거든 사실은 아이유는 맞아 어. 좀 작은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겠지? 네. 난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작은 거 어. 카메라 빠카 어. 하늘에서도 음. 되게 작게 나오잖아요 근데 계속 빼잖아요, 몸무게를. 엄청 말라보이게. 음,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네, 하는구나? 스스로. 그게 더 키, 키도 커 보이고, 말라보이게 더 이뻐 보이고, 그러니까. 어. 근데 이제 컨셉을 그렇게 잡는 건 없나? 근데 나의 아저씨는 연기를 너무 잘하더라. 그니까 아주 이갈고 나온 거지. <laughs> 어우, 진짜. 아이 사람이 진짜 가수가 맞나 하는 생각이었어요. 하... 아니 왜 가수 인데 이렇게 잘하지? 왜 이렇게 연기 능자야? 연기 대사 중에서 이게 연습을 하잖아요 음. 배우들은 그러다가 이제 나이드 아저씨 녹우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런 회의실에서 하는 대사가 있어요. 이게 뭔가 자기를 경계하는 여자 직원 음. 한테 독설을 날리는 게 있는데. 너 잘릴래? 같이 잘리자. 뭐? 상사한테 수작걸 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핀 거안 잘리겠어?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바퀴벌레 서저보다 많다더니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지금 무슨 소리 야니 진단이 팀 박과장 네가 법인카드로 통영에서 밥집 걸을때 박과장은 통영에서 모텔 긁고 둘이서 회사 돈으로 연애질 하니까 좋지? 뭐 어쩌다 같이 갔나 보지 각자 툭하면 몰래 회의실로 기어들어가고 난 어차피 파견직이라 좀 있으면 나가는데 나랑 같이 손잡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입 닥치고 조용히 있던가 그 대사, 그거. 음, 검색 그냥. 응. 그거 금해보세요 그거 진짜. 너무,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음, 음. 똑같이 할 수가 없어, 그거. 엄청 시크하게 얘기하면서 뭐. 네가 누구랑 붙어 먹은 거 내가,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거 내가 다까발라 줄까? 막 이러면서 되게 긴장시키면서 음. 시크하게 얘기하는데. 아, 못해, 못해. 음, 음. <laughs> 따라하지 못해. 어떻게 그런 게 나와? <laughs> 나 이거 그렇게 잘못해. 응. 고기는 채식주. 아, 지금 회 먹으면서. 회는 뭐. 있잖아. 회는 페스코텔이었 아. 페스코 베지테리. 돼지고기 소고기를 안 먹어? 네. 아, 진짜 안 먹어? 진짜 안 먹어요. 불쌍해서? 네. 돼지고기 소가 불쌍해서? 네. 아, 착한 사람이구나. <laughs> 어우, 나도 돼지 소로가 너무 귀엽더라고. 비싼 거안 먹어요. <laughs> 내가, 내가, 내가 할 말이 없는데, 내가 냉면이. 너무 좋아. 국면은 소고기 육수야. 소고기. 응. 나도 이제 손을 만지면서 생각을 했어 아, 이렇게 귀여운 애를 내가 왜 먹어야 되냐. 이게 이기심이지. 이기심? 아, 그러니까, 아, 이 입의 즐거움을 포기 못하게 되면, 너는 좀 불쌍하지만. 그, 이렇게 고기는 드세요? 이렇게 집어먹는 거? 고기 많이 먹지. <laughs> 나는 운동, 운동도 해야 되고, 근육도 키워야 되고. 저는 그 국물만 얘기하시길래, 혹시 이거는 안 드시나? 이렇게 했죠. 내가 이제 고민을 좀 해봤어. 돼지는 먹어도 될것 같아. 왜? 돼지는 음. 먹으라고 만들어놓은 동물 같아요 <laughs> 돼지가 걔보다 더 똑똑하대요 그렇긴 하지 음. 근데 돼지는 식탁이 너무 강해 먹으려고 태어났구만 음. 똑똑한 건알겠는데 너무 먹는 거에 집착하고 음. 또, 징그럽게 크고 하다 보니까, 잘 하는 거지. 왜냐면은, 그렇게 지금 솔직히, 문어를 먹으면 안 되지. 문어가, 저는 문어 안 문어가 너무 똑똑하거든요. 어, <laughs> 아, 게이상한 사람이구나. 아니, 문어 선생님 데플을 들으셨죠? 어, 봤어. <laughs> 너무 보면서 울었어. 그걸 보고, 진 <laughs> 그거 보고 안 먹어요. 어, 문어 어떻게 먹냐. 내가 이제까지 생각 없이 먹었는데, <laughs> 맞아. 아니, 문어가 얼마나 맛있는지. <웃음> <웃음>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근데 다코엿기 안 먹잖아요, 저 그래서. 안 먹을 수 있으면 먹지. 뭐. 그, 저는 근데 약간, 그, 환경보호도 그렇고, 음. 그리고 도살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치. 먹는 음. 것도 먹는 거지. 만 키워서 먹는 거는 뭐 그렇게 먹을 수는 있었는데. 안전하게 죽이거나 이러면. 이 많은 치킨들은 다 어디서 오면. 그런 것좀 관심이 많았어요. 그니 그러니까 닭도 키워보면은 매력이 있거든. 음. 쩡아리부터 닭을 키워보면은 나 하나 행복하게 살자고 내가 먹어야 되나? 손은. 근데 감정이 있잖아, 얘가. 아 불쌍이... 이렇게 만지면은, 야, 막그리고 손은 도설자가 또 운단 말이야. 자기 죽는 음. 거 알고 운단 말이야. 그냥 돼지만 먹으면 안 될까? 돼지하고, 닭까지는 좀, 돼지, 돼지닭 물고기까지 먹는데 어... 좀. 남부친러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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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정신 차렸을 때는 이, 이런 맛에다 길들여진 맞아, 상태여가지고, 유주까지 그래. 아무 생각 없었는데, 동물에 대해서 알다 보니까, 응. 이게이 동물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감정이 풍부하고, 죽기 네. 싫어하는지를 알게 되니까, 응. 아, 내 입이 즐겁다고 이걸 먹어야 되나. 어차피, 이제 그건 이제 뭐냐면, 내가 얘들 안 먹더라도 어차피 얘들은 죽을 거다. 맞아, 사람들 다 먹으니까. 하나하나 바꿀 순 없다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거 같아요 음. 대뭐 채식주의 얘기하는데 음. 나 하나 먹는다고 그래? 뭐 일단 똑같은 음. 소리를 하는데 근데 여러 가지 면에서 고기가 발암물질이고 큰 환경 자체가 안 좋고 이산화탄소가 음. 많은 이런 어떤 음. 환경에서 자라기도 했고 또전 세계 탄소 배출량에 뭔가 그런 걸 하기도 하고 소가 그냥. 네 소가 특히 네. 어, 환경오염이 닭보다 어, 한 10배 가을까 맞아요 그리고 닭 자체도 팝콘치킨, 팝콘치킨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너무 3주 만에 튀겨낸 치킨이라고 해서. 그 영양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영양가도 없고. 그냥 이제 맛있으려고 먹는 건데, 몸에도 음. 안 좋고. 여러 가지로 먹는 이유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단백질로 저는 콩 단백질 챙겨 먹고. 어, 맞아요. 되게, 어, 종류 분류 많게 종유도 많이 먹고, 두부도 많이 먹 음. 이렇게 하거든요. 만약에 뭐 이런 치즈 같은 거 있으면은 음. 먹기는 하는데, 약간 좀 줄이면서 먹고, 음. 그런 식이죠. 음. 그러니까 약간, 그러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전보다 채소 이런 거 많이 먹고 어, 어. 과일이랑 오히려 좀 단백질은 사실 조금 덜 챙겨 먹게 되는 것 같긴 해요 단백질은 채소에도 네. 있어 상추에도 그쵸, 있고 그쵸, 그쵸, 그쵸. 쌀에도 있고 어. 단백질은 다 있어서 지금 덩치를 보니까 단백질이 많이 필요한 덩치 같진 않고 음. 운동선수들의 단백질이 중요한 게 근육이 자기 틀을 찍고 나오면서 새로 만들어져야 힘이 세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힘이 세기길 바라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단백질을 먹는데 이 단백질이라는 게 물론 고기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고 콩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거든 그러나 다양한 종류의 풀을 먹으면은 불완전 단백질. 질이 다당충이 되기 때문에 음. 완전해지거든. 그러니까 음. 굳이 완전 단백질이라는 이유로 고기를 먹을 필요가 없는 이유는 음. 고기 단백질에는 오메가 식사하고 항생제가 많이 들어가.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많이 들어 모든 고기들은 옥수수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옥수수에 는 오메가 식스가 과다가 돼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음. 그 다음에 예를 들이 한달 안에 사을 이빨이 쪄가지고 바로 죽이려면 병이 걸리면 안 되니까 항생제를 많이 먹어서 어, 어, 어. 잔류 항생제가 많겠지. 어, 어. 그렇지 않다면 예를 들어 자연에서 뛰노는 멧돼지 잘 익혀서 먹어. 그러면 그거 으면 좋겠지. 근데 그거 알아? 그거 맛이 없어. 고기들이, 왜? 운동 안한 애들이 맛있어. 왜요? 지방이 고소한 맛을, 맛을 내거든. 맛을 원래, 맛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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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거든. 맛을 원래 그 고소한 맛은 단백질이 내는 게 아니라 거기 껴있는 지방이 내는, 내는 거야. 거요? 그래서 1등급 한우들을 보면 다 지방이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하얗게 눈 내렸다고 어... 하는 게저 지방이지. 단백질이 아니란 말이요. 결국은 사람의 그 입을 즐겁게 해주는 거는 단백질이 아니라 지방이야 혀를 왜 이렇게 낼림거리는 거야? 이뻐야 되나니 예전에 봤다고 기억한다. 나도 우리 그백순이하고 왕골을 볼 때마다 응. 고, 고기를 먹지 말아야지 <laughs> 이렇게 이쁜데 이걸 어떻게 잡아먹어? 그러니까 말도안 되지. 그냥. 저는 근데 안 먹어도 응. 살 수만 있고 되게 건강해지면 은안 응. 먹어도 대체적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고기나 응. 별로 그렇게 생각 안 나. 오히려 먹으면 은 이렇게 뭐야 이거 내한 약간 내가 이제 고기를 먹어. 아우 내 입이 즐거운 그만이지 그냥 돼지 소들이 고생하는 건내알바 아니다. 만 원만 있으면 고기 이빨이 먹을 수 있는데 인간은. 천박하는 거를 스스로 깨닫고 못 견디면 인간이고 그러니까 음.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뭐냐면은 네. 부끄러움을 아느냐 오. 10원짜리 컵을 막 버리면서 어느 순간, 아, 부끄럽다. 뭐 그런 거. 막 옷을 벗고 피아노 쳐서 돈을 벌었어. 근데 부끄러움을 걸 모르는 그걸 동물이야, 그때부터는. 아, 뭐 내가 행복하면 되지. 내가 돈 벌면 되지. 내가 성공하면 되지. 나 자본주의, 하나. 나 하나 봄이 그건 자본주의라고 말하기도 힘들어. 더큰 개념이잖아. 이기심이잖아, 그냥. 이기심? 어. 나 하나 잘 되는데? 그렇지 음... 남들이야 고생을 하건, 고통을 겪건, 나는. 종이컵만 쓸래 난 죽어도 유리컵을 쓰지 않을 거야 내가 배우인데 예쁜 외모를 탐험할 걸 나서 배우를 하다가 안 되니까 그냥 옷을 벗고 피아노를 어 그러면은 그뒤 배우들이 얼마나 그러지 좀 봐. 너 때문에 우리까지 싸잡아서 이렇게 되잖아 라는 생각을 하겠지 그렇지만 뭐, 나뭔 상관이냐? 내가 구독자 1 0 0만인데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지. 따라서 누가 하잖아. 음. 걔는 안돼왜냐면 어차피 유튜브는 처음에 한 명만도 되거죠 음. <laughs> 비슷한 걸 하겠죠? 그게 요즘 룩북 아니야? 모델 들이 옷을 갈아입는 걸 보여주잖아. 아, 그러니까 유튜브 룩북이야. 룩북에서 뭐, 아. 유튜브에서 룩북 치면은. 그러니까 다 벗고 소금만 남기고 또 그렇지. 입는 거 보여주고 그렇지. 그렇게 근데, 하는. 거 내가 이렇게 생각해요. 저걸 왜 편집을 안 해? 여러분 이옷 어때? 예뻐요? 한 달에 찰칵이 옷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벗고 새로 입는 거를 보여주는데 이거를 나 사람들이. 진짜... 장르로 만들었어. 이거 육북이라는 음. 장르야. 이거 원래, 원래 그런 게 어딨어. 미안한 말이지만. 아, 이거 이사람들이다 싸잡아 내가 욕하면 내가 어떻게 될지. 근데 그거 욕하는 게 아니라 소신 발언인 것 같긴 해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소신 발언. 왜냐면은 한데. 그게 그거는 아니라는 건다 알고 있잖아요. <웃음> <웃음> 아니, 사람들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근데 뭐라고 할수 없으니까. 오, 몸 예쁘다. 괜찮네. 이런 댓글이 막 달고 막 올라가고 예쁘다. 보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지. 사실은 너뭐 하라고 하면 할수있어고못할것 같은데 이러잖아요. 근데 왜왜 갈아입는 걸 굳이 보여주냐고. 그러니까 아니 편집이라는 게 있잖아. 이게 무슨 응. 스트리밍도 아니고 응. 옷 입는 시간보다 갈아입으면서 주섬주섬 하는 응. 시간이 더 많잖아. 응. 근데 저는 처음에 봤을 때는 좀 센세이션 하긴 했어요. 속옷 자체가 너무 야하지 않을 때는 그냥 처음에는 야하지 않게 입고 나왔어요. 아니, 그렇게 야하지 않게 입고 왔어 그냥 검은색에 뭐 나시까지 한다든지 막 음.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음. 그걸 봤을 때는 내가 집에서 갈아입는 거랑 똑같이 저렇게 입고 있네? 근데 저렇게 완성됐을 때 저렇게 예쁘게 되네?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야하다 이런 느낌이 음. 아니라 근데 지금은 좀 뭔가 변질됐죠. 어쨌든 룩북 보는 독자들은 다 남자잖아. 여자들. 네, 여자들 룩북 죠 여자들 이 많이 보죠? 그냥 패션이... 잡지를 보지? 잡지는 어차피 아는... 옷 입고 나오잖아. <laughs> 이 잡지는 안 보죠. 유튜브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그런 건데, 뭐, 그러니까 스타일링도 보고, 나랑 같은 동질감도 없고, 그렇게 해서 보는 것 같긴 해요. 사람을 동물하고 구분짓는 기준은 수치심이라고 동물은 수치가 없어. 근친도 음. 하고, 남들이 볼때 똥싸고, 그러고 다니잖아. 음. <laughs> 근데, 동물이 수치심만 빼고 생각하면 인간보다 더 낫다니까, 더 예쁘다니까? 음음. 지금도 사람을 구분할 때 제일 큰 기준이 외모잖아. 지금 그러잖아. 지금 딱 사람 볼 때, 어, 얜 예쁜 사람, 못생긴 사람, 예쁜 사람, 이렇게 그치, 나오잖아. 그치. 뭐, 그런 지그로 치면 동물이 사람보다 못할 게 몰라. 그치. 귀엽고, 예쁘고, 사라는 응. 대로 하고. 얘네도 털도 있잖아. 사람은 털도 없잖아. 응. 털이 얼마나 예쁜데? 부드럽고. 색깔도 있고. 응. 사람은 피부 관리하느라고 엄청 애쓰는데 동물한테는 뭐라 피부를 가지고 있어? 털을 가지고 있지. 보험도 잘되고 본인이 털이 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타네? 근데 확실히 진짜 근데 유튜브나 이쪽계가 외모는 음. 좀 은근슬쩍 그렇게 발전하는 것 같긴 한데 비키니 입고 막그런다든지 그리고 또 계속, 계속, 계속 나가고 이 사람들이 돈을 잘 벌면은 다른 사람들은 저기 도 억울하잖아. 아니 쟤는 그렇게 쉽게 떡상하냐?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말 알아? 음. 이게 뭐냐면은 주머니에 돈이. 음. 만 원짜리가 열 개가 있어. 음. 근데 다섯 개는 찢어졌어. 다섯 개는 새 거야. 어디 가서 돈을 내야 될 때, 새 돈을 낼 거야? 헌돈을 낼 거야? 새 돈. 헌돈을 내지. 찢어졌는데? 응. 어. 빨리 버려야 되니까, 그거. 그지 그렇게 돼가지고, 사람은 자연에 내버려두잖아. 자연에 내버려두면 악화, 낡은 돈이, 음. 양화, 새 돈보다, 먼저 나오게 되는 거다. 그 뜻이에요? 어. 그게 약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말이 있고, 우리나라 속담이 아니라 외국 속담이야. 맞아. 결국은 그래서 시중에서 유통되는 지폐를 보면 다 찢어져 있어. 떼돈을 이렇게 많이 찍었는데 이게 다 어딨어? 모셔두고 안 써. 주머니 어, 있어. 모셔두고 안 써. 왜냐면 사람들은 이걸 나중에 아껴주고 써야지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게 이제 인간의 행태지. 가만히 두면 좋은 길로 갈것 같지. 절대 안 그래. 절대 안 맞아. 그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정적인 거, 쉬운 거, 나만 좋은 거, 이기적인 걸 다택하게 돼 있지. 음. 어떤 인간인지, 그런데, 개 중에 한 명이, 야, 우리 이러지 말자. 우리 인간이잖아. 우리 동물이 아니잖아. 우리 개, 돼지, 가축들이 아니잖아. 우리는 개, 돼지, 가축들을 미안하지만 잡아먹는 존재이고, 우리는 영혼이라는 게 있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니가 좀섬해 보더라도, 이네 개인의 행복이 치매를 갖더라도, 음. 인간답게 살자. 그러면 이제, 그다음이 뭐가 인간다운 거야? 음. 이렇게 되겠지. 자, 뭐가 인간다운 음. 거냐. 그게 이제, 작가나 배우가 고민하는 원형이지, 그. 그럼, 초학적인 어떤. 초학이 배우신... 아니야, 그거는. 어, 연기를. 네, 인간 그치, 연기를. 자체... 연기를 왜 하고 스토리를 왜 만드는데 너 인간이야 라고 서로한테 알려주는 거지 야또 잠깐 이리 와봐 너 계속 저기 종이컵 쓰고 있는데 그러마너 음. 아, 인간이야 이렇게 하면 뭐? 에이씨 안 되겠다 이야기로 보여주자 라고 하는 거지 안 되겠다 야 이씨 야 이거 그냥 그래, 조이컵 써야 자신감. 그서 조이컵 써가지고 지구 망하는 영화를 막 보여줘야 니가 <laughs> 정신 차리겠구나. 뭐. 그럼 보면 또 알거든. 지구 멸망이 나요. 오우씨, 조이컵 많이 써서 지구 멸망이구나. <laughs> 이렇게, 이게, 이게 과장된 예지만, 그때 이제 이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이랑 배우들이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지. 음. 배우들이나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돈을 못 버는 존재들이야. 음. 이거는 그렇게 인간의 실존에? 아주 영양량. 필수불가결한 게 아니고 아닙니까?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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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제이딱 나오는 건데 음... 근데 이게 없으면 은 인간이 인간이 아니게 되는 거지 동물하고 경계가 많이 사라져 그런 거 같아요 이 배우라는 거 자체가 이걸 표현해주는 사람이 그렇지 인간을 표현하는 거지 인간은 네. 무엇인가 어, 누가 이 배우를 쓰겠어요 비키니 사진을 어, 그냥, 그냥 예쁘고 예쁘고 되는. 어리고 뭐몸매 좋은 사람만 그러니까, 이제 상품 가치를 지니게 되는 거지 약감 진짜 이 사람이 자안 좋은 선택을 했다고 느끼는 그게 어떻게 하더라도 굶어죽더라도 어? 음. 차라리 뭐 연출을 해서 스토리를 만들더라도 음. 뭔가를 다른 방법을 시도해야 되지 않았었나 음. 아나안 봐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음. 그렇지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 야 근데 그렇게, 선, 그렇게, 야, 선, 그렇게 선택을 하다가 내가 실패해서 그냥 나이는 먹어가고 아름다움은 사라져가고 내가, <laughs> 내가 쇠락해져갔을 때 네가 책임질 거야? 내 인생에 대해서 책임질도 못할 거면서 라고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 구구절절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는 입장이지 왜냐면 급하다면 조금 더 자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왜 자기를 안 뽑아주는지나 그런 거에 대해서 다른 길이 있을 수도 있고, 진짜로 난 배우가 꿈이야. 근데 왜 꿈인지에 대해서 한번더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그러려면 책을 더 많이 읽던지, 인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던지, 왜 자기가 표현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그냥 노출 때문에 자기를 받는 거 원하면 모델이 됐어야지. 배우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 스토리텔링을 만드는 작가랑 연결돼 있는 건데, 배우는. 그 사람이 쓰고 싶어야 되잖아요. 자기 얘기를 전달해주면 전달해자 그래야 써주지, 계속. 음. 동일화 시켜가지고 작가가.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지. 응, 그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니까 그래. 더 생각을 해봤어 그렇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배우가 누가 생각해도 경쟁이 제일 심한 직업군이잖아. 변호사 할래? 배우 할래? 그만야 배우를 어떻게 성공하냐? 음. 변호사 할래? 이렇게 하는 거지. 에 아, 그냥 사실 몰란다 음. <laughs> 그건 그래도 뭐가 이렇게 점수가 있고 공정하고 맞아요. 하는데, 야, 이 배우는 뭐, 어우, 야, 그거야. 어우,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고 이제 다들 지에 포기하겠지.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배우를 했던 거는 나는 뭔가 몸으로 하는 걸 잘해 음. 표현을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막 움직인다든지 나는 몸으로 하는 게 좋아, 좋아. 나는 이렇게 책상 앞에서 쓰는 건 진짜 적성이 안 맞아 이런 사람. 대거 몰려갔겠지 음. 그래서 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음. 아니 나는 몸 쓰는 게 좋아서 배우가 됐는데 왜날안 써줘 음, 나는 이제 할게 없는데 안 되겠다 조금 부끄러운 걸 타협을 해야겠다 뭐 유튜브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는 거 같은데 어, 나만 그러는 것도 아니고 얘네 그, 이렇게 생각 안 해봤지라고 이제 하겠지 음. 이게 아까 예를 들어 뭐우리 분장을 우리. 해가지고 우리의 실제 엄마가 되는 걸 해라 라고 하니까 아무도 안 해봤잖아, 그거. 그니까, 그걸 처음 하면은 센세이셔널 하겠지. 음. 어. 하지만 거기에는 사실 부끄러움은 없지. 음. 그게 왜 부끄러워? 수영, 수영이 <laughs> 어. 이제 극후가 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어, 어. 그리고 이 아기 오리한테 내가 엄마 오리가 되는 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사람들한테 즐거움이라는 부가가치를 선물해주잖아. 음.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위로를 받고 힐링이 되고 막, 사람들은 그걸로 즐겁단 말이야. 음. 그치?